안녕하세요, 다먹입니다. 오늘은요, 하리보 젤리로 푸딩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하리보 젤리랑, 음, 담을 컵이랑 수저랑 뜨거운 물이면 준비물 끝입니다. <laughs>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딩을 색깔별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색깔별로 따로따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가지 색깔인데 요 색깔은 세 개밖에 안 들어가지고 여기 흰색에 같이 넣어줄게요. 흰색이 별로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눴는데 이게 색깔마다 들어있는 그 개수가 달라가지고 좀 크기는 다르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뜨거운 물은, 음, 젤리가 잠길 정도, 음, 그 다음에 수저로 조금 섞어준 다음에요. 일단 다른 것들도 물을 먼저 부어줄게요. 처음에 녹였던 거는 벌써, 뜨거운 물 부었던 거는 벌써 좀 녹았어요. 이렇게 무슨 치즈처럼. <laughs> 일단 네, 전자레인지를 돌려야 되니까 한 사십 초 정도 돌려야 되는데 여러 개 있으니까 한번 상황을 보고 일단 전자레인지 돌려오겠습니다. 짜자잔, 전자레인지 돌려왔습니다. 한 번씩 수저로 섞어줄게요. 음, 상큼한 냄새들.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짜잔. 만들기는 이게 끝입니다. 그냥 냉장고에 한두 시간 정도 굳혀주면 돼요. 너무나도 쉽죠? 일단 냉장고에 굳혀오도록 하겠습니다. 만든 거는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요 그릇은 왜 준비했느냐면 레인보우 푸딩을 만들어 보려고요. 레인보우 푸딩은 똑같은 방법으로 만드는 건데 한 개를 녹이고 굳히고 한 개를 또 그 위에 녹이고 굳히고 약간 이런 방법으로 해서, 어, 만들 거거든요. 네, 일단 이것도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물을 부어줄게요. 섞어줍니다. 전자레인지 사십 초 돌려올게요. 어, 하나만 돌리니까 삼십 초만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이거는 집마다 전자레인지 좀 사양에 따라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이것도 섞어주고 색깔이 되게 이쁘죠? 어, 이것도 일단 굳혀주고 그 위에다가 이제 빨간색 했으니까 주황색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굳혀오겠습니다. 빨리 굳히려고 냉동실에 한 삼십 분 정도 넣어놨는데 살짝 끝에가 <laughs> 얼었네요. 그래도 이게 탱글탱글 잘 굳었습니다.
이번에는 주황색을 만들어서 이 위에 올릴게요. 주황색. 요 색깔이 되게 애매한데 이걸 주황색에 같이 넣고 연한 주황을 한 두 개만 빼서 노랑이랑 좀 이따 섞겠습니다. 물 넣어줄게요. 똑같이 수저로 한번 섞고 이것도 전자레인지 삼십 분 돌려오겠습니다. 이것도 가라앉은 젤리들을 물이랑 잘 섞어줘요. 이 굳은 빨간 푸딩 위에 부어줍니다. 음, 벌써 층이 생겼죠? 이것도 냉동실에 한 이십 분? 이번엔 한 이십 분 정도만 굳혀올게요. 이십 분 정도 돌리니까 알맞게 굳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노란색인데 요거 아까 그 주황색이랑 섞은 거랑 이 흰색도 같이 섞어서 녹여줄게요. 이것도 전자레인지 삼십 초 섞어줄게요. 이 위에 노란색도, 노란색인 게 많이 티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오, 그래도 딱 층이 딱 지어졌어요. 이것도 냉동실에 한 이십 분 정도 굳혀올게요. 잘 굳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요 초록색을 한번 해볼게요. 또 섞어주고, 음, 이쁘다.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굳혀오겠습니다. 짜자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일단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빨주노초. 어, 색이 진짜 곱습니다. 근데 사실 요거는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요거는 물이 좀 많이 들어간 게 있나 봐요. 이것도 좀 보시면은 이 빨간색이 특히 잘 안 만들어졌어요. 약간 흐물흐물한 푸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요거 잘 만들어진 거 한번 떠볼게요. 탱글탱글합니다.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어, 되게 새콤하고 맛있어요. 음, 음, 이건 성공! 음, 그러면 실패한 빨간색도 한번 먹어볼게요. 흐물.
음, 아, 이게 제대로 안 섞여가지고 잘 안 만들어졌나 봐요. 밑에는, 음, 밑에는 오히려 이거보다 더 탱탱한데 위에는 이렇게 물로 된 거 보니까 제대로 안 섞였을 때는 잘 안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드실 때는 잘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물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주황색. 이게 노란색인 것 같은데. 음, 음, 이것도 달콤, 달콤, 새콤? 초록색. 음, 이 초록색 그냥 그 젤리 맛 진짜 푸딩이네요. 그리고 그럼 이번에 요거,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탱글탱글하죠? 음, 되게 쫀득쫀득하니 잘 만들어졌어요. 음, 신기하네요. 이렇게 젤리로 푸딩을 만들어서 먹으니까. 레인보우 푸딩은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렸지만 요 앞에 있는 것들은 진짜 만드는 건 한 일 분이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젤리에 그냥 뜨거운 물 붓고 섞어서 전자레인지 한 삼, 사십 초 돌리면 끝이니까 되게 금방 만드는데 이거는 좀 냉장고에 넣었다가 굳혔다가 이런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한 번쯤은 재미 삼아서 만들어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또 봐요. 안녕.